네이버에서 아프리카 도우미를 찾고 아프리카 도우미를 누르면 이런 창이 나옵니다. 이런 창에서 여기다가 로그인을 하시고 이런 식으로 대시보드가 나오면요. 요거는 X 채널 연결을 자기 채널을 연결을 해주시고요. 연결이 유튜브로 다 연결을 하면 됩니다. 지금 저는 조금 문제가 생겨서 안 되고 일단 연결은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연결이 되셨다면 요 채팅창 있죠. 채팅창. 채팅창을 누르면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나오면 확대해보면 채팅 알림에서 자, 음성이고 재생이고 여기 닉네임 있잖아요. 닉네임 무슨 님이 인상커버님이 무슨 말씀하셨다는 그런 내용이고요. 요거 건들 게 없어요. 그 무슨 채널명을 얘기 안 읽으려면 닉네임을 지우면 돼요. 가로치고 닉네임 가로, 가로는 꼭꼭 쳐야 돼요. 이런 식으로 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설정 저장을 누르시고 유알엘 복사 하시면 돼요. 음? 그 다음에 그 테마, 테마는 테마 설정을 들어가시면 테마, 테마 설정으로 들어가시면 이렇게 여러 가지 테마가 나옵니다. 요걸 하시면 됩니다. 요거를 복사를 해서 그 다음에 나가고 프리즘 라이브에서 옆으로 들어가면 여기 있죠. 위젯. 위젯을 누릅니다. 자, 이렇게 할게요. 가로로. 자, 위, 여기서 위젯을 누르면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채팅을 누르면 웹이 나옵니다. 웹. 웹을 누릅니다. 웹을 누르면 유알엘 있죠? 요거를 지워주시고 아까 그 복사한 걸 여기다가 붙여놓게 합니다. 그 다음에 쭉 올려서 요거 그러면 아프리카 요거 나오죠? 요걸 딱 지워주고 전자녀 이런 식으로 하고 완료 누르고 여기서 저장을 누르면 자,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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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 나옵니다. 요런 창이 나와요. 요런 창을 딱 누르면 여기에 이제 화면에 이렇게 방송하는 창이 나옵니다. 이걸 조정을 하셔갖고 옆에다가 딱 밀어놓고 딱 누르면 여기서 방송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서 글씨가 나오면서 전자녀가 채팅을 읽어주게 됩니다. 이상으로 전자녀 필요하신 분들 한번 해보세요.